네, 여러분들 오픈마켓 창업 준비하시면은 어, 처음에 오픈마켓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썸네일 이미지 있죠. 그 썸네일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은 시각적으로 시선을 많이 끌어야지 어, 조금은 클릭률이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은 돈을 내더라도 조금은 클릭률이 높은 네, 그런 이미지를 만드시면은 도움이 되겠죠. 캔버스 열어보도록 할게요. 캔버스 크기를 제가 어, 넓이는 오백에 예, 높이도 오백인 정사각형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어, 레이어를 추가하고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어, 길게 이렇게 선택해서 어, 색상을 파란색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얘를 Alt Delete 키 또는 Edit Fill로 네, Foreground Color로 네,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어, 키보드의 오른키를 이용해서 네, 옆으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색상을 네, 녹색으로, 밝은 녹색으로 네, 이렇게 채워줄게요. 두 개의 막대를 그렸죠? 그리고 Select 컨트롤 키 누르고 Select 누른 다음에 네, 얘를 패턴 등록한 다음에 채워 넣어 줄게요. 네, Edit에서 Define Pattern 패턴으로 등록을 시켜주시고 그리고 Edit에서 Fill, Fill에서 네, 패턴, 패턴에서 내가 등록할 패턴을 더블 클릭 선택하고 OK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채워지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필터에서 Distort에서 네, Polar Coordinate 그리고 Rectangular to Polar 네, 선택하시고 OK 누르게 되면은 방사형으로 뻗어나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사각 선택 도구, 사각 선택 도구 선택하시고 위에 옵션에서 스타일 부분에서 여기서 어, Fixed Size라고 선택해 볼게요. 예, 스타일에서 Fixed Size 지금 보시면은 얘가 지금 오백 곱하기 오백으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 안쪽을 선택해 줘야 되는데 어, 얘네들을 사백오십, 사백오십을 해볼게요. 사백오십, 넓이 사백오십, 그리고 높이도 사백오십 이렇게 입력해 줄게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가운데다가 클릭. 예, 아우, 센티로 돼 있네. 아우, 너무 크다. 센티로 됐구나. 얘가 사백오십 픽셀이죠. 네, P, X 바꿔주시고 얘도 예, P, X 픽셀로 바꿔주시고 센터에다가, 예, 센터에다가 클릭, 예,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사백오십, 사백오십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얘를 이제 가운데다가 이제 옮겨주시는데, 가운데 옮겨주는데 가운데가 맞나? 예, 원래 가운데다가, 예, 하시면은 찍히는데 얘를 정 가운데 클릭, 한쪽으로 몰아. 예, 여기 가지고 안 맞나 보다 사이즈가. 예. 그러면은, 어, 얘네들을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컨트롤 R, 예, View에서 ruler, ruler를 네, 열어주시고 가이드를 통해서 센터를 잡아줄게요. 센터를 이렇게 잡아주고 그리고 가운데다가 클릭 해주고 그 다음에 흰색을 채워줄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foreground color를 흰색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Edit, 네, Fill로 foreground color로 채워주고요. 네, 얘네들을 어, 이제, 어, Fixed Size, 고정 사이즈가 아니라 노멀로 바꿔놓고, 어, 정 가운데로 맞추려면요, 컨트롤 T, Transform을 선택하고 Transform 선택하시게 되면은, 예, 센터가 잡히죠. 예, 이렇게, 예, 센터로 움직여 주시면은 정 가운데로, 예, 맞춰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엔터 처리해서 안에다가 넣으셔도 되겠죠.
또는 그냥 임의로, 임의로 센터에다가 커서를 놓고 Alt Shift 키를 눌러서 뭐 대략적으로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흰색을 뭐 채워 넣어줘도 뭐 상관은 없고요. 예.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가 이제 상품 이미지 넣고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에 뭐 로고 넣고 그 다음에 제품 넣고 제품, 예, 이름을 갖다가 넣어서 완성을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어, 제품 있죠? 뭐 스포츠용품 또는 양초, 예, 그런 이미지들을 요 안에다가 적당하게 배치를 시켜서 나중에 작업할 거예요. 그때 써먹을 수 있도록, 어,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Save As로 얘를 갖다가, 어, 미리, 미리 보기, 예, 파일, 예, 만들기 소스라고, 예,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피에스디로 저장해놨고 또 하나는, 예, 제이피지로도 저장을 해줄게요.